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다익남 심훈입니다. 자, 오늘은 추석 다음 날이죠. 내일부터는 스튜디오 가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끝나고 나서 좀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급하게 찍는 <laughs> 것을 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 시가가 4257원, 고가가 4324원이었어요. 이제 며칠 동안의 흐름을 보면 10월 5일은 4357원 고가, 4일날은 4325원, 그리고 3일날 4368원, 2일날은 4379원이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단기간에 4433원을 돌파하지 못한다고 하면 조금은 단기 박스권의 흐름을 가져갈 것이다. 그런데 10월달의 흐름을 보면 하향 삼각형에서 하락 삼각형 패턴에서 상단을 뚫어내고 나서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다. 자, 그런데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 분명히 4, 5일 정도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며칠 안 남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 후에 조정을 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더리움이 어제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제는 비트코인의 상승의 흐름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 이제는 이더리움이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알트코인의 시즌이 서서히 돌아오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단기 박스권 상단인 4433원 아직까지 돌파하고 있지 못하지만 그래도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는 것, 이것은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급등 이후에 조정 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더리움이 전고점인 684만 원 부근 돌파를 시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것을 돌파한 이후에 분명히 알트코인 전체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의 상승의 원인은 뭡니까? 톰리, 비트마인이 17만 9251개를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기업이나 고래들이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기업이나 고래들이 매수하고 있지만 그 양이 좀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서서히 그 양을 늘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 분명히 우리 엑스알피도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엑스알피 시가총액이 블랙록을 추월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3달러 가기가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3달러 분명히 돌파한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그게 연내 12월 달에는 분명히 돌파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신문과 같이 확인을 하시면 되겠다. 어떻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를 통해서 이 신문과 같이 하시면 되겠고, 같이 하신 방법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에 있죠. 신문과 같이 하는 텔레그램방, 노란톡방, 그리고 라이브 방송도 들어올 수 있는 링크가 있기 때문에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셧다운이 길어지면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좀 부정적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10월 중순 이후까지도 계속적으로 셧다운이 된다고 하면 그때부터는 좀 조심스러워야 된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렸죠. 셧다운이 길어지면 어떠한 영향이 나타날 것인가, 제가 단기, 중기, 장기로 해서 나눠서 제가 텔레그램방 올려드렸습니다. 텔레그램방, 노란톡방 꼭 확인하시고 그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은 뭐 October에 대한 그 시장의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지만 분명히 셧다운이 길어진다고 하면 우리 시장에는 부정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블랙록의 비트코인 ETF가 출시되면서 가장 수익성 높은 ETF로 등극했습니다. 연수익이 29억 4천만 달러라고 하죠. 그죠? 아, 29억이 아니라 2억 4천만 달러입니다. 2억 4천만 달러라고 하는데 분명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엑스알피 분명히 ETF 승인이 된다고 하면 여기를 뛰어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돈이 좀 많이 모이게 될 것이다. 물론 비트코인이 시가총액이 크고 뭐 어쩌다 저쩌다 하고 있지만은 분명히 우리 XRP에게는 분명히 기회가 될 것이고, 현물 ETF, 자, 이 부분이 지금 셧다운으로 인해서 조금 길어질 수도 있다, 11월 달로 갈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11월 달이 분명히 우리 XRP가 급등하는 작년과 같은 그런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제가 예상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전제조건이 뭐였습니까? 단 하나였죠. 거래량. 거래량을 꼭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가격만 보는데 가격이 중심이 되는 게 아니라 분명히 작년 11월 달, 12월 달에 급등했을 때도 분명히 거래량이 어느 정도 서느냐에 따라서 급등의 그 크기가 달랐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7배 상승했죠. 그 전의 흐름을 보면 분명히 거래량이 작년보다 약간 낮아졌을 때는 그렇게 크게 상승 못했어요. 그리고 최근의 흐름 보세요. 최근에도 2배 정도 상승했을 때 작년에 그 거래량보다 더 적은 거래량이 일어나면서 2배 정도 상승했기 때문에 거래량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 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 관세, 소비자 물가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정말 조금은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약간은 좀 줄어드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나. 9월달이 금리 인하, 그리고 10월달이 금리 인하까지는 갈 겁니다. 왜? 고용노동 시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갈 거긴 갈 거예요. 그런데 12월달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다. 누구랑 같이? 이 신문과 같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할 수 있는 방법이 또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죠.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에 텔레그램방, 노란톡방, 그리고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내일부터 라이브 방송 좀 할 거예요. 내일부터 라이브 방송 할 테니까 여러분 다시 들어오셔서 지금 이제 연휴가 다 거의 끝나가고 있죠. 끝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좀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뭐 추석 다음 날이고 뭐 거의 이제 해외여행 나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늦게 들어오시긴 하겠지만 국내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여행도 다니시고 그러시겠지만 그래도 이제부터는 서서히 관심을 좀 집중적으로 가지셔야 된다. 왜? 중요한 부분이 나타나기 때문에 Uptober가 이제는 끝나고 서서히 뭡니까? 셧다운 이 부분이 부각이 된다고 하면, 그리고 트럼프 관세가 부각이 된다고 하면 조금은 어려워지는 시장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10월달 한 달 동안은 조금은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봐야 된다. 왜? 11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한다고 하면 10월 달에 어떤 영향을 나타내느냐, 어떤 모습을 나타내느냐에 따라서 분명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면은 미국의 달러가 약화되고 미국의 엔화가 약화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는 1달러당 1414원까지 올라갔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주식시장에 영향을 줄 겁니다. 암호화폐 시장에 여러분의 말씀드렸지만 미국의 달러라든지 일본의 엔화라든지 약세가 나타난다고 하면은 분명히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는 긍정적인 흐름을 나타낼 것이다, 이렇게 보고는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지금 우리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죠. 거의 뭐 거래량 20%에서 25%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왜? 예전에 엑스알피가 급락을 했을 때 외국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급락 저점까지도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버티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업비트나 빗썸에서는 계속적으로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자, 근데 이번에 하락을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외국계 거래소보다 더 큰 하락을 만들 수도 있다. 자, 그래서 이겁니다. 이게 암호화폐 시장이 긍정적이긴 하겠지만 우리나라 시장에는 그렇게 좋지만 않다. 왜? 달러나 엔화가 약세가 된다는 게 그렇게 우리 경제에는 좋지 않다는 그런 것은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호재와 악재가 혼재되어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중요한 시장이고 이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달라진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뭐 내일 라이브를 할 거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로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4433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지만 거래량이 서서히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겠다. 아직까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오늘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 그리고 내일 오후 3시 그리고 라이브 때 여러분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다행남 심훈이었습니다.